12월 11일입니다. 벌써 여러분 한 주 시작입니다. 한 주 시작 기분 좋게 사무엘하 14장까지 봉독했습니다. 제가 이걸 읽으면서 느낀 점은 구약시대의 사랑과 전쟁이네요. 여러분 재밌습니다. 한 주 파이팅 하시고 은혜 받으십시오. 여러분 오늘도 뇌터수노 비 오지만 파이팅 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비 오는 날 버스는 처음 타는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et's go. 비가 와서 버스 탈 때 조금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한 주 시작, 또 뇌터수노의 첫 도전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첫 난간 우산 쓰고 계단 내려가기 한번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환측으로 잡고 비 다 맞으면서 내려왔습니다. 일단은 어찌 됐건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버스 타고 고고싱. 조금 맞을 생각은 하면서 좀 탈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제 모습이 이렇게 환측으로 최대한 강직으로 우산 잡고 그러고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일단 버전까지 무사히 도착했으니까 버스 탈 때는 그냥 좀 맞고 바로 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행히 장콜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장콜 타고 가도록 할게요. 오히려 장콜 타는 게 비 더 많이 맞아요. 왜냐면 문을 제가 직접 열어야 되기 때문에 버스 타는 거나 장콜 타는 거랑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장콜이 도착했습니다. 오히려 비를 제가 더 맞아야 돼요. 그럼 타고 Let's go 하겠습니다. 그래서 버스 타는 거 어차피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그냥
아, 여기 가는 버스가 있다고? 여기서?
그 8단지에서 내려서요. 아, 10단지에서 내려서 걸어가요. 근데 바로 딱 잡혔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아까
예.
지금 1시간 정도 기다렸을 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한 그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1시간 정도. 근데 월요일 날에는 사람 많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이슬비 내리잖아요. 이슬비 내리잖아요. 요 정도 비면은 버스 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조금 뭐 맞을 생각하고 타는 거니까. 장콜도 타러 내려오면서 비 조금 맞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지.
후드 이거 모자 이런 거 입고 나와야 돼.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 찍으면서 <laughs> 나오고 있었죠. 여러분 또 한 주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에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비 오는 날은 조금 불편하지만 그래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Let's go 하겠습니다. 뇌터수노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Hi hi 재현이 hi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산소 52분 끝냈습니다. 오늘은 그러면은 유산소 끝났으니 우리 또 익스트림 아르기닌 먹고 식건 사고 딱 등 운동 하러 가겠습니다. 여기에 뇌터수노 또 바나나 빠질 수 없죠. 전 이래야지 좀 건강하게 더 흡수가 잘 되고 건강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이렇게 먹고 있으니 뇌터수노 루틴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제가 토요일날 하체 운동을 했기 때문에 저는 3분할로 운동을 하고 있어요. 하체는 오늘까지 충분히 쉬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등 운동하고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하체 운동을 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저는 3분할을 가슴, 등, 하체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충분한 휴식을 줘서 근성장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저의 운동 루틴 잘 보시면은 나눠서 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참고하셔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다시피 지금 어깨 컨디션이 좋아져서 이렇게 환측도 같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을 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뇌터수노와 함께 파이팅 하시죠. Let's go! 여러분, 이거 지금 이제 또 어깨에 무리가 와서 이제 바깥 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바깥 낄 때는 이걸 조금 내려줘요. 내려주고 그럼 딱 맞죠? 그럼 이렇게 어깨로 잡고 이걸 풀어줍니다. 좀 더 내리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어깨에다가 걸치고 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 끼면 돼요. 이렇게 끼고 이렇게 해서 오늘 등 운동을 하기 때문에 저번 주에 이거 50kg로 하다가 허리 삐끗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무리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케이블 기구 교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뇌터수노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뇌터수노 파이팅!
저번 주에 이거 무리하게 하다가 근육통 왔다. 이렇게 하고 최대한 안전하게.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편측으로 운동을 해도 저는 다 성장을 하고 편마비가 됐기 때문에 근육이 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유의하시고 그래도 조금 코어에 힘 빡 주고 정확하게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등 자극 이빠이 왔습니다. 가서 프로틴 먹고 오늘도 복지관 제육이라고 하니까 가서 맛있게 냠냠 하겠습니다. 다시 프로틴을 잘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운동 직후에는. 왜냐면은 제육이긴 한데 단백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프로틴 먹고 딱 바나나 먹어서 건강하게 흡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는 프로틴 운동 직후에 계속 챙겨 먹도록 할게요. 저는 근성장을 위해서 또 오늘도 뇌터수노 열심히 건강하게 식단하고 운동합니다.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늘도 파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제육보다 상추가 나와서 저는 더 좋습니다. 피토케미컬은 못 참죠, 여러분. 저는 상추 엄청 먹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상추 요 정도는 먹어줘야죠. 잘 먹겠습니다. 아멘. 상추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육은 남겨도 상추는 못 남기지. 이렇게 해서 좀 이따 먹겠습니다, 여러분. 상추 더 구우도록 하겠습니다. 상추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또 퍼야지. 여러분, 상추가 나와서 기분 좋게 두 번 리필해서 먹었습니다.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먹었으니까 소화시킬 겸 2층까지는 경사대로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등 운동을 했으면 저는 무조건 삼두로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운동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컨디션이 많이 좋아져 갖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저의 운동 영상 참고하실 분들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불편한 몸으로 빠르게 일상 복귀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뇌터수노 구독자님들 파이팅! 예! 아! 여러분, 비 오는 날 버스 타기는 다음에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집 가도록 할게요. Go home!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여러분, 태닝하고 이제 집 복귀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쭈 안녕. <laughs> 우쭈 안녕. <laughs> 우쭈 안녕. 여러분, 늦은 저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우쭈 안녕. 우쭈 안녕. 뇌터수노 끝. 우쭈 안녕 해줘. 우쭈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